이봐. 와, 저 만두 안에 저기 들어가 있다는 거야? 죽이는데? 팬더잖아. 딸기 마차 니꾸망. 아까 저기 쇼롱포 팔았어요. 그 튀김 만두 국물 나오는 거. 근데 저 집이 맛집이 아니에요. 쭉 들어가가지고 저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거기에 맛집이 있어요. 거기가 맛집이에요. 여기가 맛집이 아니고. 여기 줄 많이 서 있잖아요. 여기가 맛집이에요. 그런 식으로 직접 만들잖아요. 잘 봐요. 여기가 왜 맛집인지 아세요? 여기 뭐 맛집이거든요. 손님 이거밖에 없는 것 같죠? 뒤에 줄 서 있어요. 보이세요? 이 집 존나 유명해요. 여기 왔으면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 돼요. 요거네. 다인인기가 원래 저기 흰색밖에 없었는데 초록색이 생겼나 보네요. 와, 4개에 660엔이야. 이제 원래 초록색이 없었는데 초록색이 생겼네. 그러면 저거 인기 넘버원으로 먹을게요. 저렇게 해가지고 찌고 튀기고 찌고 튀기고 이래요. 저 뚜껑 닫혔잖아요. 저런 식으로 찌고 튀기는 거. 한쪽 면만 굽는 거예요. 아니, 저런 식으로 이제 뚜껑을 닫는 거예요. 뚜껑을 닫아가지고 익히게 하는 거죠. 이치반 그다사이. 초록색 2개, 흰색 2개. 저거 젓가락으로 나중에 떨어뜨려 줄게요. 국물이 터질 거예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마 간장도 필요 없을 거거든요. 여기 이거 젓가락으로 이렇게 딱 누르면 여기서 국물이 쫙 나올 거예요. 봤어요? 이거를 씹는다고 딱 생각을 해야지. 봤죠? 국물이 딱. 먹어볼게요. 뜨거워. 아우, 뜨거라. 아우, 씨, 국물이. 와, 이거 봐. 아니, 근데 안에 고기 있잖아요. 잘 봐요. 국물이 여기 흐른다니까, 이렇게. 국물이. 아니야, 이거는 김치가 필요 없어. 아, 진짜 맛있어요. 와. 봐봐. 밑에는 튀겼고, 위에는 쪘어요. 주카가의 명물. 쇼롱포. 이게 위에는 찌고 밑에는 튀긴 거라서 바삭바삭하네요. 잘 봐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젓가락 넣으면 국물이 요렇게 보이세요? 국물이 지금 이 밑에 국물 다 있을걸요?
아, 맛있다. 소리 들리죠? 먹을까요? 만두. 와, 근데 들어가서 볶음밥 먹고 싶은데? 이게 국물이, 아까 나간 국물이 이게 있어요, 지금. 이제 젓가락으로 안 찌르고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끄트머리를 딱 물어요. 아, 뜨거! 구멍을 만들어가지고, 이 구멍에서 국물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 국물을 빨아먹어야 돼요. 아, 맛있는 거예요. 국물은 그냥 만둣국 맛? 만두 자체에서 나온 육즙이니까 정확히 설명하자면 만둣국 맛이에요, 만둣국. 요 안에 만둣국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봐요. 이런 식으로 국물이 있거든요. 간장이 아니고 여기에서 나온 육즙이에요. 아, 맛있다, 야. 아, 그 뭐 만둣국 먹은 것 같아요. 진짜 만둣국 먹은 것 같아요, 만둣국. 다 먹었어요. 와, 죽인다. 맛 진짜 맛있다. 여기 오면은 이거는 무조건 드세요. 배가 불러 터져 죽을 것 같아도 무조건 드세요, 이거. 이 집이거든요.